첫 이유식. 아이고, 배터리가 없네.
어우, 맛있어.
어? 이게 무슨 맛이에요?
어우, 맛있다. 오, 더 주세요, 더 주세요.
아이고, 밖으로 나오고 있어요.
어우, 너무 맛있다. 만 5개월 하고도 24일. 너무 맛있다. 엄마가 만들어서 너무 맛있다.
<laughs>
와, 이게 무슨 맛이야?
무슨 맛이지?
엄마 쭈쭈 다음으로 맛있다.
와, 이 역광인데 잘 보이네.
다른 건 먹어본 것이 없으니 엄마 쭈쭈 다음으로 맛있겠지.
빨아본 장난감 다음으로 맛있는 거 아니야?
어구, 맛있다.
끝.
사진도 좀 찍어주고.